안녕하세요. 한국예술민화협회입니다. 오늘은 아교포수에 대해서 함께 해볼 건데, 오늘은 간단한 포수 방법을 하는데 포수의 종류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우리가 전통 방식으로 많이 사용했던 게 아교포수예요. 그래서 요 알아교 또는 막대아교 제가 사용하는 거고 있거든요. 이 아교하고 백반하고 이렇게 같이 사용해서 중탕을 해서 사용하는데, 이 백반 같은 경우 이제 약국에서 사서 쉽게 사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특히 비단 그림 할 때는 좀 강하다고 그래서 요거랑 같이 미술 재료로 한 것이 사실 이거 가격은 좀 착해요. 그래서 미술 재료를 한 것이 더 낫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중탕을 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바인더가 있어요. 이게 요즘에 이제 석유에서 추출된 거라서 이건 제가 학생들 나눠주다 보니까 이제 지금 얼마 남진 않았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편해요. 이렇게 큰 병으로 되어 있는데, 물하고 바인더하고 보통은 6대4 또는 7대3, 8대2, 또 9대1까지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거는 사용하시는 분마다 다르고 또 9대1 정도는 한 두 번, 두세 번 정도 이렇게 반복해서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뭐가 있냐면 니스로 포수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신나와 이제 니스를 이렇게 배합을 해서 이거 같은 경우는 밖에서 이제 냄새 때문에 이제 실외에서 해야 되는 이제 그런 단점은 있지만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네 번째는 옷포수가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근데 이제 우리 옷 오르는 알레르기 생기는 분들이 있죠. 그래서 그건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또 오치가 또 나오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오늘 소개해 드릴 거는 이거는 치우고 이제 물아교로 간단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어요. 그래서 아교포수라고도 하고 교반수라고도 하는데, 이제 이런 작은 종이 하나를 사용할 경우는 이걸 중탕하려면은 이제 이거는 전지를 사용할 때 제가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제 중탕을 하고 하는 번거로움이 있어요. 그런데 요거 같은 경우는 회사마다 아교 성분이 좀 다르다고 봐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한 4대1 정도 물 4에 요거 1, 또 이게 또 나올 때마다 이게 틀려요. 그래서 어떤 때는 3대1도 이제 하기도 하고 하는데 회사마다 조금씩 달라서 사용해보고 좀 번진다 싶을 때는 한 번 더 해주면 문제가 없겠어요. 자, 그래서 이거를 지금 쉽게 계량하려면은 요 물을 제가 물을 4스푼을 한번 떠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고 이제 아교를 한 스푼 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잘 저어서 발라주기만 하면 요 아교포수, 이제 교반수라고 하는 이 물아교로는 간단한 방법인데 사실 큰 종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용하면 너무 많이 들고 또 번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큰 종이는 이제 알아교나 막대아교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편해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백붓으로 발라보겠습니다. 이 정도 보시면 충분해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갖다가 자, 위에서부터 쭉쭉 발라주면 돼요. 겹쳐지게 바르시면 돼요. 틈만 없도록. 그래서 그릴 때 번지는 것을 막아주고 코팅을 해준다고 생각하면 쉬워요. 우리 순지 닥종이나 2합지, 3합지 그냥 쓰면은 번져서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도 이렇게 말렸다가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한 아교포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